부산에서 즐기는 요트 위의 모든 것. 더 요트. 요트 종류와 크기별로 고객 요청에 따른 맞춤 투어. 멋진 view를 자랑하는 광안대교와 마린시티를 한눈에. 요트 투어. 호텔을 옮겨놓은 듯한 럭셔리 침실과 리빙 공간. 요트 호텔. 부산 앞바다의 환상적인 야경과 낭만 속 프로포즈 이벤트. 가족, 연인, 친구와 함께 만드는 우리만의 추억. 프라이빗 투어. 브이아이피 파티와 워크숍, 그리고 남해로 떠나는 섬 투어까지. 요트 위에서 잊을 수 없는 힐링의 시간을 만끽하세요. 요트 위에서 즐기는 낭만 여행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더 요트.